안녕하세요. 음악쟁이 정해성입니다. 제가 음, 공부하다가 뭔가 좀, 좀 지겨워서 어, 뭘 할까 싶더니만 내가 이걸 하려고요. 뭐냐면은 자, 뭘까요? 음악이론입니다. 이걸 하려고요. 한번 볼게요. 자, 오늘은 뭘 배울 거냐면 인터벌과 코드. 인터벌이 뭐죠? 자, 영어 잘 하시는 분, 인터벌이 뭐야? 음정이래요. 이거는 코드죠, 코드. 코드예요. 이 두 개를 배울 거예요. 두 개를 빠른 시일 내에 배워 해버릇 해야 여러분들이 이제 작곡할 때 어, 정말로 어, 기쁜 감명과 감사와 은혜가 넘칠 겁니다. <laughs> 한번 볼게요. 자, 음의, 음정의 종류라. 자, 음정. 음정이 뭐고? 음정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완전 음정과, 자, 완전 음정과 뭐가 있어요? 그렇지. 장음정이 있어요. 크게는 장음정이 있어요. 이때 이 완전 음정이라는 것은 도수가 뭐냐면 일 도, 사 도, 오 도, 팔 도가 완전 음정이고 장음정은 이 도, 삼 도, 육 도, 칠 도란다. <laughs> 어이? 이거래. 근데 봐. 이게 왜 그런, 이게 뭐냐면 봐. 이게 어찌 되는 거냐면 완전 음정, 장음정이라는데, 자, 이 인터벌 그냥 우리 요약, 요약 한번 해보자. 자, 완전 음정은 우리가 P라고 합니다. P라고 하고, 장음정을 뭐라 해? M, large M이라 합니다. 이 단음정은 소문자 M, small m을 표시하고요. 나중에 또 배울 증음정, 감음정 도 배울 거예요. 자, 일단 공식을 먼저 알아야 되겠죠. 자, 먼저 완전 음정, 장음정. 내가 왜 이딴 거를 왜 만드는지 여러분들이 보면은 알 거예요. 자, 완전 음정에서 폭, 그러니까 음정의 폭이 반음 올라갔다. 뭐고? 증음정이란다. 오케이? 응. 장음정이 반, 장음정에 예를 들어서 이제 반음 폭이 자 늘어났다. 그럼 뭐야? 장음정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봐. 장음정이, 장음정의 폭이, 음정의 폭이, 음정의 폭 중에서 단음, 아, 미안해요. 반음이 내려가, 반음이 줄어들었다. 반, 반음이 줄어들었다 하면 단음정입니다. 예, 오해하지 마세요. 그리고 완전음정의 반음 폭이 줄어들었어. 뭐요? 이때는 감음정입니다. 그러면 이건 플러스, 이거는 반음 줄어든 거고 이건 반음 올라간 거예요. 자, 이때 장음정에서 반음 줄어들면 단음정이고 반음정에서 단음 줄어들면 뭘까요? 그러면 이때 단음정이 되는 거예요. 모르겠죠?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우리가 완전음정으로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완전음정이 먼저 이제 이런 게 있어요. 자, 이건 뭘까요? 사도지. 뭐야? 완전 사도예요. 근데 완전 사도에서 폭을 높였어요. 이렇게 폭을 높였어요. 이렇게. 그럼 뭘까요? 이거는? 이건 뭘까요? 그렇죠. 반음, 이제 반음 폭이 올려갔으니까 뭐예요? 이거예요. 이걸 증사도라고 그런 거예요. 근데 만일에 이렇게 돼 있는데 일이 돼 있다. 그건 뭘까요? 증사도일까요? 가, 증사도일까요? 감사도일까요? 증이에요? 감이에요? 여러분들 뭐 먹고 싶잖아. 감 먹고 싶지? 예, 감사도예요. 감사도. 에? 왜 그러냐? 도에서 바꿔지되 여기 도음이 반음 하나 올라갔잖아요. 올라갔으면 피아노 옮기는 뭐야? 반음폭이 줄어들었잖아. 반음폭이 줄어들으면 이제 단음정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예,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이젠 코드 들어갈게요. 코드. 코드가 뭐냐? 어? 코드가 뭐냐? 코드래. 아씨, 코드. 코드란 무엇인가? 자, 코드라는 것은 메이저 코드가 있고요. 자, 이제 마이너 코드가, 야, 뭐, 뭐야? 마이너 <laughs> 마이너 코드가 있어요. 자, 일단 이게 제일 주축이 돼요. 메이저 코드는 뭐냐면 루트음이 있어요. 루트음이 근음이라고 하거든요. 근음에다가 뭐야? 장삼도에다가 완전 오 도를 더한 것이 메이저 코드예요. 예를 들어 볼까요? 예를 들어서 이제 아우 왜 이리 어둡노? 하시 어둡다. 미안해요. 자, 무슨 코드를 예를 들 거냐면은 G 코드를 예를 들어 볼게요. G 코드. G 코드면 솔, 시, 레 일이 돼 있잖아요. 그럼 이 솔이 루트음이고요. 근음이라는 거예요. 근음. 그리고 요 놈이 뭐라고요? 요 놈이 뭐라고 얘? 여기랑 여기 차이가 장삼도래요.
그리고 여기랑 요 차이가 제 완전 오 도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예. 마이너 코드라는 것은 뭐냐? 요것만 바꾸면 돼요. 요것만. 자, 요거 똑같고 요거 똑같아요. 단 삼 도입니다. <clears throat> 단 삼 도입니다. 자, 장음계에서 음정의 폭이 두 개 음정의 폭이 이제 반음 줄어들면은 단, 단음정이 되는데요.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F 마이너, F 마이너를 들어볼게요. 원래 F 코드는 뭐예요? 파라도죠. 그러면 여기 루트음이고 여기 일단 삼 도예요. 그럼 이게 이제 완전 오 도가 되는데 마이너가 되려면 폭이 줄어야 되죠. 요, 요 관계랑 요 삼 도랑 이게 원래 장 삼 도인데 여기서 폭을 줄여들려면 요 근음은 바꾸면 안 돼요. 잉? 바뀌면 어찌 되는지 아세요? 바뀌면 아예 코드 자체가 달라져요. 뭐 이런 식으로. 이렇진 않지만 그럼 뭐예요? 요걸 빼야, 요거를 이제 어찌해야 된다고? 반음을 내려줘야 되죠. 그래야 단삼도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예. 자, 이리 하는 겁니다.